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 살고 있는 까로나입니다. 네, 지금 금요일 오후 3시 중요한 일은 다 했고요. 좀 한가해요. 이럴 때 잠깐 밖에 나가서 유튜브 영상이라도 남기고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어디 갈 만한 데 있나요? 커뮤니티 케가는게어요 뭐라고요? 커뮤니티 케요 커뮤니티 커뮨티케? 케익?

너마이막스 마스크 썼을 때는 예뻐 보이는데 마스크 벗고 나서 뭐 생겨지면 그마기꾼이라고 해요. 마기꾼 <laughs> 우리 마귀꾼 있는 거 아니지? 아게마기꾼 <laughs> 반대 마네. 반대 말이 어어요 <어디> <laughs> 네, 여기는 보라 씨가 소개해준 장소거든요. 우리 왜 맨날 까만 옷만 입고 다녀요? <laughs> 조용하네. 우와. 야, 이 건물에 둘러싸여 있는 공원이구나. 그저 그렇죠, 여기 놀러 오는 데가 아니라 사무실이야. 그런데 아까 인터넷 보니까 여기가 극장이더라고 노천극장. 스크린을 어디 설치하는 걸까요? 건물이 예쁘긴 합니다. 사진을 찍어주는 까니까씨. 오늘 모델, 보라씨. 그런데 여기 보니까 충전 콘센트가 있네요. 응. 오. 그,타, 카로나, TV, 미은, 까리, 라이트니 그, 서바이 마우스, 포카중에아 어? <laughs> 왜요? 그냥 맞다.

네, 건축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긴 해요. 멀더도깡 바이네하다. 큰형님 여기. 큰 누님. 주스 삼 불씩이네요. 주스 삼 불, 스무디 삼 불. 아, 여깄네 8000 네. 음. 이게 3.5불이면 엄청 비싼거예요 네. 음. 근데 여기 헬 베네핏 노멀머나 이건 그냥 쓰면 되는거야 <laughs> <laughs> 까니까씨도 음료수 장사할때 패션있었잖아요 네네 그때 하나 얼마였는데? 어.. 3000리리요 3 0 0 0 4 0 0 0리 <laughs> 3배야 3배 네 <laughs> 양도 이거보다 좀더 그러니까 어떤 데다가 넣어서 파느냐에 따라 다르는 음, 거예요 네네. <laughs> 안에 있는 건 똑같을 건데 <laughs> 임대료 같은 것좀 알아보려고 웹사이트 들어왔는데 정보가 없네요 멀티 포포 스페이스 사진 잘 찍었어요? 어 보라 씨, 네. 좋은 장소를 소개해줘서 고마워요. 좋은데, 좋은데. <laughs> 아 근데 사실 카로나 TV 여기로 올려고 했는데 싫다고 하니까 그냥 안 네. 올게. 네. 네. <laughs> 너무 싫어요. <laughs> 너무 싫어요. 꺼내서 자 여기 온 김에 고급 커피숍에서 먹고 싶은 거 하나 먹어요. 회전문 3.8불 4.3불 4.8불 뭐? 컵이야? 네. 컵가격이야? 네, 30... 여기 왜이래요? 스 텀블러 53 sang bút, gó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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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ó gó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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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맨텐 멍. 인터뷰 중에 고급스러운 곳 분위기로 연말이 돼. 웃겼네요. 저도 부끄러워요. 그래요. 부담스러워. 어. 어. 눈치 좀 봐야 돼서. 어, 어 누구 눈치를 봐야 누구? 아까 옆에 앉은 사람 <목소리> 우리를 보자마자 밖에 나갔어요. 어. <laughs> 설마. 설마? 아, 왜 그래요? 저 사람들이나 우리나 똑같은 사람인데. <laughs> 우리 다 <더> 예뻐서. <laughs> 먹기 전에 음료에 대한 예의를 갖추는 보라씨. 없지만 스타벅스도 종이 빨대를 써요. 은 <놀람> 어떤

거 아, <laughs> 마지막! <웃음> 처음하고 마지막! <laughs> 어, 재밌는데? 그냥 한번 와보는 거예요? <laughs> 주말에 또 어려워 했는데. 마지막! 안올래 <laughs> 오지 마! <laughs> 아, 너무 아쉽다. 까로나 TV 여기다가 오피스 렌트하려고 했는데, <laughs> <advisory> 싫대, 고라 씨가. 저기 마크로 앞으로 가면은 <laughs> 보트누들집 맛있는 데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태국식 보트누들 보트누 보트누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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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보트누들보트

This is the first and also the last time you see me here. 어 oh, 아이스웨어까지? <laughs> 기분이 안 좋았나 봐, 보라 쌤. 우연 우연에서요. 아니 그런데 사람 생긴거나 옷 입는 걸로 그렇게 판단하고 눈치 주는 그런 사람들이 더 수준 낮은 사람이에요. 네. 내가 뭔니 차이 따음 이 따음 뭐야? 포켓치어 내가 타고 있. 데네비 걱정 마, 받아야 돼. 잠켜 출로 그냥. 생라실요우개 하나, 세개 여기. 네 개. 제가 추천한 이 식당은 분위기 편해요? 괜찮아요? 가격도 좋고. 아까 커피 하나가 국수 두 개. 네. 요거 보트 누들이고요. 짭짤한 국물에다가 먹는 굉장히 맛있는 태국 음식이에요. 양 플레이 한번 드세요. 맛 음. 음. 와비행사밥스럽냐 음. 와우. Wow, 맛있겠다. 음. 음 오늘 보라씨가 가자고 한 데는 별로였고 제가 가자고 한 데는 좋았네요? 네 다음에 <laughs> 라타트가 음. <laughs> 음. 추천 좀 해주세요 좀럼 나의 농어. I don't know t h i 보라 I n t k n e 있어요?